두 점하고 직선 위의 점 P에 대해서 P란 점좌표가 뭔지 모르는데 요 점좌표를 내가 A, B라고 설정할게요. 뭔지 모르니까. 그런데 이 P가 지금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할 거 아니야. 식이 한 개 나오겠네요. B는 그걸 고치면 A-라는 관계식 한 개 나왔습니다. 기억하고 있고, 자, 그 다음 다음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한 점 P 좌표 물어봤는데 5P제곱은 요 점하고 요 점 사이 거리죠. 자, 직접 계산할게요. 5P제곱은 X좌표끼리 차이를 제곱하고 A제곱에 플러스 Y좌표끼리 차이를 제곱하면 B제곱에 루트가 두 점 사이 거리인데 제곱을 했으니까 루트가 날아갔습니다. 더하기 그 다음에 AP제곱은 요 점과 점 사이 거리네. A제곱에 B 빼기 4의 완전 제곱인데 이렇게 루트가 포함되죠. 근데 제곱했으니까 루트가 날아갔습니다. 요 놈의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. 자, 이 문자가 A, B 두 개 지금 짬뽕되어 있는 형태인데, 자, B는 꼴로 고쳐버리면 A-를 대입하면 문자가 하나의 문자로 통일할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죠. 자, 바로 집어넣어 버릴게. A제곱에 A제곱이니까 2A제곱이 되겠죠. 2A제곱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B 자리에다가 A-를 대입하랍니다. 대입하면 요놈은 B 자리에 A-를 대입하니까 A-의 완전 제곱이 될 것이고, 더하기 여기 있는 또 B 자리에다가 A-2를 대입하면 A-2 빼기 4니까 A-6이 되겠네. 요래 됩니다. 요 전체 문자 하나의 문자로 통일했잖아. 그놈의 최소값이 되는 거죠. 최소가 되도록 하는. 자, 정리해보니까 이것도 a제곱 a제곱 나오고 결국은 4a제곱이 됩니다. 4a제곱에 요 놈은 마이너스 4a, 마이너스 12a, 마이너스 16a가 되는구나. 상수항은 플러스 4, 플러스 36, 플러스 40. 이렇게 해서 a에 관한 2차. 4로 묶어내면 a제곱에 마이너스 4a까지 이렇게. 자, a-2의 완전제곱이 될 것이고, 맞지? 자, 그다음 마이너스 16이니까 플러스 24 여기까지 만드는 거 여러분들 만들 수 있잖아. 그래. 따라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것이며, a가 언제일 때? A가 2일 때이지. A가 2일 때 최소값을 갖죠. 최소값은 얼마가 되죠? 24가 되는데, 물어봤는 건 최소값을 물어본 게 아니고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 좌표니까 최소가 될 때 A 값은 2가 되잖아. P 점좌표는 뭐가 되노? P란 점좌표는 A가 2일 때니까 2, A가 2가 되면 B는 0이 되네. 2, 0. 요게 주어진 문제에서 답이 되겠습니다.